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부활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십자가를 통과한 부활신앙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지구촌 곳곳에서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온갖 어두워진 모든 것을 부활의 빛으로 물리쳐 주시고 새로운 희망과 기쁨이 꽃피게 하옵소서. 탐욕과 이기심, 증오와 질투의 마음이 아닌 사랑과 용서, 베품과 나눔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주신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의의 열매를 거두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육체를 따르는 자는 육체의 열매를 거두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열매를 거둔다 말씀하셨으니 오늘도 성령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평강, 사명, 성령의 선물을 받아 축복의 통로가 쓰임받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일을 위하여 의의 씨앗, 사랑의 씨앗, 복음의 씨앗을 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상처, 아픔, 질병, 눈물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치유와 소망, 기쁨과 비전으로 살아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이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어 우리 가족을 만나는 사람들이 평강과 안식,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코로나19는 속히 종식될지어다. 각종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뇌혈관 질환, 혈액질환, 호흡기 질환, 폐질환, 피부병, 디스크, 관절염, 염증, 비염, 천식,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